자, 앞에 동영상 찍으신 분들 찍고 나오세요. 사진 찍을 거니까. 핸드폰 먼저 찍으세요. 찍고 나오세요.
자, 우리 여러분들 이 시간에 다 같이 제가 구호 준비하면 이엇 하겠습니다.
자, 찍, 찍었으면 나오세요. 동영상 나오세요. 아니, 아니, 저, 좀 이따가, 아니, 아니, 잠깐만요.
구호! 아, 조금만 기다릴까요?
잠깐만. 뒤로 나오세요, 뒤로.
예.
핸- 핸드폰 뒤로 나오세요. 뒤로 나오세요. 핸드폰 더 나오세요. 예, 더 나오세요. 더. 조금 더 뒤로. 자, 찍을, 여기 보세요. 아이고, 여기 보시고요. 자, 찍을게요. 자, 잠깐만요. 사진 잘 나오는데 표정이 안 나오네.
아유.
표정 좀 잘 나오게 해봐요.
네, 우리
자, 하나, 둘, 파이팅 하시고.
우리 오늘 여기에 오신 후보님, 허경영 후보님, 송기태 후보님, 김유찬 후보님, 우리 다 같이 세 분 중에 한 분은 대통령 될지어다.
여기 보세요. 자, 하나, 둘,
다 같이 시작. 세 분 중에 한 분은 대통령 될지어다. 여러분, <laughs> 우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박수를 치면서 세 분 중에 한 분은 대통령 될지어다. 시작. 세 분 중에 박수 치면서 시작. 세 분 중에 한 분은 대통령 될지어다.
예, 오케이, thank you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이제 우리 폐회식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우리 황학수.
네.